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1월 22일 상승 흐름이 좋은 종목 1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편의 첫 번째 종목은 슈프리마에이치큐입니다. 슈프리마에이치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등을 하고 바닥권에서의 윗꼬리가 나왔을 때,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이런 저점에서의 매집 형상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다시 한번 눌릴 때 조정 후에 반등할 수 있는 종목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면서 이평선 라인 <clears throat> 5개가 명확하게 모여져 있는 상태, 볼린저 밴드가 좁아져 있는 상태에서의 상승 돌파가 나올 때는 굉장히 좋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말씀을 정말 정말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 명확하게 상한가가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굉장히 좋은 상승 추세를 가지고 올라갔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역시나 모여있는 힘에서부터 강한 상승, 그리고 아래 구간에서의 매집 눌렸다가 한 번에 상승한다. 요런 패턴들 항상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종목 신규로서 지금은 부담스럽긴 하겠죠. 지금 상한가가 간 상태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분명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더 상승할 수 있는 부분도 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요거 한번 추가로 보시면서 보유자분들만 일단 요 앞에 있는 저항 가격대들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혹은 그 이상 갈 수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됩니다. 다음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 종목도 최근 엔비디아 흐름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이수페타시스 과거에는 굉장히 엔비디아와 연관성 있게 잘 올라가다가 잘 안 올라가는 흐지부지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 추세선 라인을 따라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나오고 있다라는 말씀드렸고, 요 박스권 라인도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명확하게 21% 급등을 하면서 박스권 돌파와 완벽하게 추세를 돌려내는 모습, 요거 이평선 4개가 모여있는 상태에서 상방 돌파, 거래량이 오랜만에 터졌고, 그리고 수급도 굉장히 좋게 들어왔다. 좋은 추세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시 한번 과거의 고점 라인 43,000원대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역시나 오늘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조정이 나왔을 때는 명확한 지지 가격대 요 구간 제가 한번 체크해 뒀는데 31,200원이네요. 31,200원까지 눌렸을 때 또 올라오고 있는 5일선 따라서 올라갈지, 아니면 최근에 많이 눌렸다가 완벽하게 저항 라인들을, 최근 저항 라인들을 돌파했기 때문에 그대로 올라갈지 요 흐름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아이매트릭스입니다. 비아이매트릭스도 요것도 지금 넣을지 말지 사실 고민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신고가를 다시 한번 오랜만에 낸 종목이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구간, 그리고 상장했을 때 고점 가격을 명확하게 양봉으로서 돌파해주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요거 단기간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 부분, 그리고 중간에 역시나 바닥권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상장 이후 가장 큰 거래량이 터졌을 때는 이런 신규 관련주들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많이 드리고 있고, 역시나 최근 수급도 괜찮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신고가 추세 볼린저 밴드 상단을 따라 올라갈 수 있는 추세, 이런 부분들을 체크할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눌린다면 요 구간 지켜주는 게 중요하겠죠. 대략 17,000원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올라오고 있는 5일선 따라서 계속 상승할 수 있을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에이엘티입니다. 에이엘티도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clears throat> 최근 추세가 굉장히 많이 무너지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종 이평선 라인 61선까지 깨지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에는 다시 한번 반등을 했고 이전 고점 라인까지 돌파할 가능성을 만들고 있다 생각드네요. 근데 지금 거의 최저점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쭉 상승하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정확히 오늘 도착을 했기 때문에 요거를 바로 뚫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항상 급등할 때는 힘을 모으는 구간을 만들었다가 추가 상승이 나오는 부분이 많으니까 요 구간 뭐 당연히 25,800원대 넘어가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겠지만 단기간 일단 많이 올랐다는 것, 그리고 많이 오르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에 이렇게 접촉했다는 것을 또 한번 생각해 보시고 조정 나올 수 있겠죠. 조정 나왔을 때는 요런 지지 가격대들 24,000원대 혹은 이제 올라올 수 있는 5일선과 21선 지지받으면서 약간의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25,800원대 돌파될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음 거래일에 혹시나 25,800원 위에서 갭을 띄어서 상승했을 때는 또 더 큰 상승도 당연히 나올 수 있으니까 요 25,800원 저항 돌파 눌렸을 때는 5일선, 21선 지지 받쳐주는지 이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SK네트웍스입니다. 요 종목도 요거 급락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부분은 역시나 요 구간 굉장히 오랜 기간 수급이 좋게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요 박스권에 사실 이탈했을 때 위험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명확하게 241선에서부터 지지라인 형성되면서 다시 올라오고 있다라는 말씀도 드렸었죠. 그리고 오늘 14% 급등을 하면서 이 앞에 매물대로 작용할 수 있었던 박스권 라인 그리고 모든 이평선 라인을 한 번에 돌파하는 양봉이 오늘 나왔기 때문에 추가 상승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있다 생각하고, 더 올라갔을 때 다시 한번 고점 가격대 요런 가격 7,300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 포인트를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큐레터입니다. 시큐레터도 요것도 많이 말씀을 드렸죠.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 특히나 이렇게 아래 구간에서 윗꼬리, 양봉 그리고 쭉 눌린 상태에서, 근데 제가 사실 생각했을 때보다 많이 눌린 상태 21선을 깨는 흐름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고 최악의 경우는 8,900원까지 밀릴 수 있다는 말씀 드렸는데 8,900원까지는 밀리지 않고 그래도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고, 이전 고점 저항됐던 가격대 11,000원대를 명확하게 양봉으로서 돌파해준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저항대였죠. 11,000원대 오늘 강한 눌림 이후에 돌파가 됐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더 기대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들고, 요 위치에서 더 상승한다면 다시 한번 수평 저항이 있는 가격 14,600원대까지 이렇게 목표가가 형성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한번 다음 저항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가격대 11,430원인데 14,600원대까지만 올라가도 굉장히 단기적으로 좋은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위치에 있다는 것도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GST입니다. GST도 명확한 상승 보여줬네요. 제가 어제 요거 말씀드렸을 때 좋은 반등의 흐름 보일 수 있고 21선 넘어갔을 때 이전 고점 라인과 볼린저 밴드가 상단이 맞는 구간, 이런 구간이 저항이 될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그 구간을 명확하게 그냥 돌파해버렸네요. 장대 양봉으로서 거래량이 잘 들어왔고 수급이 굉장히 좋은 상태였다. 특히나 조정 중에도 수급이 좋은 상태, 모여있는 이평선 라인의 힘으로써 상승 방향성을 가진다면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굉장히 그 조건을 만족하면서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추가 상승했을 때 저항 라인 요 구간 31,300원대 또 있네요. 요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최근 강하게 올라갔던 만큼 돌파까지 나올 수 있는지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차트 만들어냈죠. 다음은 탑 엔지니어링입니다. 탑 엔지니어링도 일단 중요한 포인트는 최근 요런 박스권을 그렸다는 것과 이평선 라인들이 꽤나 모인 상태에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오늘 결국 241선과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돌파하는 모습, 거래량이 터졌고 그리고 수급도 오랜만에 굉장히 잘 들어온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부터 추세 전환이 가능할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추가 상승했을 때 수평 저항이 있는 구간 6,300원대 제가 체크해 뒀었는데 요거 한번 다시 돌아가서 본다면 요런 저항 라인이죠. 요 구간 박스권 저항을 생각하면서 6,300원 저항 말씀드렸는데 오늘 윗꼬리 살짝 돌파했다가 윗꼬리 그리면서 빠졌는데 요 구간까지 6,300원 이제 모여있는 구간에서 상방 돌파가 쭉 이어지면서 작년에 고점을 찍었던 가격대 11,500원대까지 큰 흐름으로서 돌려낼 수 있는 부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난테크놀로지입니다. 요즘 AI 관련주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 이전에 대장이었던 코난테크놀로지도 굉장히 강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좋은 추세 라인은 제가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을 그렸고 이 추세 라인을 이어봤을 때 오늘 명확하게 양봉으로서 241선과 함께 돌파, 아래 구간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었던 구간까지 모든 이평선 굉장히 좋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한 번 더 강한 추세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단기간 이렇게 수급이 좋게 들어오면서 상방의 흐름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조정이 강했던 만큼 강하게 올라갈 수 있고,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가격 대략 45,000원 그리고 48,400원대 이렇게 수평 저항도 같이 있다는 것도 한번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눌렸던 만큼 추세 돌파는 오늘의 상승은 분명히 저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리노공업입니다. 리노공업도 굉장히 좋은 추세 만들었습니다. 고점 저항 라인대가 22만 3,600원대라고 제가 주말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 구간을 결국에는 양봉으로서 완벽하게 돌파해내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추가 상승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요거 결국에는 월봉상 봤을 때도 역사적 고점을 오늘 다시 한번 갱신해내는 모습을 보여줬고, 신고가 갱신했던 만큼 이제 윗구간에서는 저항 라인이 없으니까 저항 없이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고가의 관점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트루엔입니다. 트루엔 같은 경우에도 명확한 저항 가격대가 요 구간에 있다. 제가 11,800원대 이렇게 저항이라고 체크를 해둔 부분이 있죠. 굉장히 강한 저항 라인대 11,800원. 근데 최근에 결국에는 눌리면서 가장 하단에 있는 121선, 61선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하고 11,800원대를 돌파하는 양봉 눌렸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더 강하게 갈 수 있는 부분 전 있다고 생각하고, 목표가로 봐야 될 구간은 대략 13,600원대, 다음 수평 저항 라인이 있는 구간이니까 13,600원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 혹은 그 이상의 상승도 보여줄 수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오늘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단기 조정이 있을 수 있고, 단기 조정이 나왔을 때는 11,800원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할 수 있는지 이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눌렸다가 이만큼의 매물대를 소화하고 상승했기 때문에 하락보다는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조금 더 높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역시 오랜만에 거래량이 실리고 수급도 좋게 들어왔다는 점에서 좋은 상승 추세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서울반도체입니다. 서울반도체 굉장히 명확한 모습 오늘 보여줬죠. 저항 라인대 이런 구간 대략 11,500원대 넘지 못하는 저항이 꽤나 형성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요 아래 매물대를 한 번에 소화해내는 양봉 121선, 241선 명확한 돌파 이런 부분 보여줬죠. 그리고 과거에 이렇게 한번 급등을 했다가 횡보를 하고 눌린 상태에서 오히려 더 크게 눌리는 안 좋은 모습 나왔었지만 수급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런 구간이 결국에는 수급 매집의 구간이었다라는 생각도 저는 들고 있거든요. 이런 구간 크게 수익 실현의 모습 없이 수급은 좋게 들어왔는데 쭉 밀렸다가 바닥권 다지고 다시 한번 반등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랜만에 올라갔던 만큼 그 추세는 강하게 이어질 수 있다. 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거 조정 당연히 나올 수 있겠죠. 오늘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 나왔을 때는 명확하게 241선 그리고 수평 저항이 있는 구간 11,000원대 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지와 그리고 11,000원대를 혹시나 이탈했을 때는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 구간이 강한 지지로 다가올 겁니다. 그 가격은 10,500원대, 10,500원, 11,000원대 지지라인 조정 왔을 때 지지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 상승했을 때 이런 고점 찍었던 구간들 11,800원대 돌파, 그리고 이전에 작년에 고점 찍었던 13,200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타이거일렉입니다. 이것도 반도체 관련주들 굉장히 요즘 좋은 흐름 나오고 있고 241선 구간이 강한 저항 라인이었는데 오늘 명확하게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도 터지는 모습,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타이거일렉 충분히 기대할 수 있고, 작년에 특히 고점 36,000원까지 정말 크게 급등했었는데 점점 돌림의 흐름으로서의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다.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저항 가격 명확하게 27,000원대 이렇게 수평 저항이 있다는 거 확인되고, 이런 구간 또 넘어갔을 때는 요런 추가 상승 고점 라인대까지 꽤나 열린 상태에서 상승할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많이 눌렸던 만큼 강하게 반등할 수 있는지 그 그림은 일단은 최근에 굉장히 좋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